아이의 건강을 생각하는 엄마의 사랑을 담습니다. 재료부터 깐깐하게 살피는 주부의 마음을 읽습니다. 오늘도 세상에서 가장 바른 먹을거리를 만듭니다. 엄마의 마음을 담은 친환경 먹을거리. 토리식품. 2001년 2살, 6살 두 아이를 둔 엄마의 손에서 탄생한 토리식품. 소중한 내 아이에게 가장 건강한 음식을 먹이고 싶은 세상 모든 엄마의 마음에서 출발했습니다. 토리는 신뢰입니다. 토리식품은 지역 작목반과 계약 재배를 통해 생산 단계부터 친환경 농산물을 관리하고 식탁에 오를 때까지 믿을 수 있는 먹을거리를 제공합니다. 토리는 사랑입니다. 토리식품의 모든 제품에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음식을 가장 맛있고 안전하게 만들고 싶은 엄마의 마음이 녹아 있습니다. 케첩과 카레, 돈가스 소스, 부침, 튀김, 핫케이크 가루, 호박죽, 옥수수 병조림, 토마토 식초 등 아이들이 좋아하는 제품을 만드는 토리식품은 모든 재료를 국내산 친환경 제품만을 고집하며 바른 먹거리에 대한 자부심과 소비자의 신뢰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국내 최고의 위생관리 시스템인 HACCP 기준을 도입했을 뿐 아니라 최첨단 설비를 갖춰 이물질 유입을 막고 생산 라인에 위생관리와 자동화 시스템을 도입해 깨끗하고 안전한 식품만을 생산합니다. 소중한 내 아이, 가족의 건강을 생각하는 이름, 토리식품.